라르고님?
오셨군요, 모험가님. 이곳엔 무슨 일로? 이리온, 나브. 나브, 넌 내게 가장 좋은 친구였어. 영원히.
형태가 같은 건 라르고의 움직임을 주시하세요.
모두 아름다운 피를 흘려라. 인간들은 촛불과도 같지. 꺼버리고 싶거든. 날 보면 무슨 생각들을 하는지 매번 짜증나 죽을 것 같았지. 죽여버리고 싶어서 말이야. 진짜 고통을 맛보여주지. <laughs> 왜 그렇게 진지해? 너도 웃어. 이건 신나는 연극이잖아.
여기와 다른 기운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때?
잘 활용하면 라르고를 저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나는 모든 걸 숨기고 이날을 위해 살아왔지. 넌 그걸 위해 죽는 거고. 끝이다. 흰구름 감시자? 지겨운 이름이군.
모험가님, 지금입니다.
아, 이 더러운 기운은 어디서
이게 분신이었군요.
감히 내 계획을. 다음 기회는 없을 거야. 아직이다. 아직 힘이.
바로 이 앞에서 짙은 요기가 느껴집니다.
모두 내 손으로 찢어 발기면 돼.
조심하면서
그래, 그게 좋겠어. 찢어 발겨주마, 쓰레기들.
라르고의 눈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 눈을 마주치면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요기로 이루어진 불길한 기운이 강해지고 있어요.
알겠어. 고통의 비명 속에 이 구역의 겁쟁이는 바로 너구나.
쳐다보지 않는 편이 좋겠어요. 거대한 요기의 힘 조심하세요.
조각을 쓰레기들이 짜증나게 하는구나. 이 바다를 모두 피로 물들여라.
또 제논이 라르고를 돕는군요. 큰 충격에 대비하세요. 절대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밀어내야 합니다.
비명을 질러라. 더 파랗게라. 다시 느긋한 시간을 보내보자고. 신혼! 하나하나 조각을 건방진 살덩어리들이. 형체도 없이 찢어 발겨주마. 이제 살육의 시간이다. 전부 죽어라. 하나씩 찢어 성스럽게 묻어주마.
스스로 생명력을 불태우면서까지
가장 아픈 곳부터 없이 좋아, 이렇게 피범벅으로 만들어주마. 쓰레기들아, 니놈들이 도륙내고 욕의 세상을 열겠다. 형체도 없이 찢어 발겨주마. 전부
이대로 조금만 더 버티면 라르고는 스스로 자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손 아래 있다.
큰일입니다. 땅 밑에서 거대한 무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신원, 네 비명을 온 세상에 울려 퍼뜨려라. 목을 짓이겨주마. 여기
람과 제논과 함께 지금 녀석들에게 빈틈이 생긴 듯합니다.
쓸모없는 놈.
녀석이 살도록 감시자의 마을로 가는 길을 지켜야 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절벽 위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라르고의 요기가 더욱 짙어졌습니다. 요기에 완전히 침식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요기를 머금은 돌, 기분 나쁘지만 활용할 수도 있어 보이는군요. 이런, 라르고가 거대한 폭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엄청난 위압감. 하지만 여기서 물러설 순 없습니다. 라르고의 요기가 들끓고 있습니다. 회피에 집중해야 합니다.